안녕하세요. 아이. 안녕하세요. 세상의 이야기의 세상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정말로 진짜로 실시간 스트리밍을 저번에 했었는데 어, 들어오시는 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저번에 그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아이엠스타 카드를 소개했는데 한 번도 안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안 들어올 것 같지만 그냥 제가 한번 아이엠스타 카드를 소개해 볼 건데요. 저번에는 엄청 제가 못했을 때예요. 근데 이번에는 좀 잘할 자신은 없지만 그럭저럭 잘할, 잘 해보겠습니다. 일단 두께는 이 정도고요. 학생증은 두 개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왜 실시간 스트림을 하냐면 친구가 그렇게 부탁을 했거든요. 아, 화질이 안 잡혀. 아, 그리고 리라 거는 상의만 친구한테 받았고 이거는 제가 직접 뽑은 거예요. 이거는 삼 기 아닌가? 삼 기 육, 육 버전? 아닌가? 아무튼 아랑 입고 있는 거. 도화전설. 제가 진짜 도화전설을 많이 갖고 싶었거든요. 아, 제가 이거 바, 그 뭐냐. 그 이거 받침대 그거를 안 샀거든요. 거치대. 거치대를 못 사가지고 지금 제가 다른 거치대를 사용하고 있는데 거치대가 말을 안 듣습니다. 속을 썩여요, 속을. 이거는 리라 건데 뭔가 되게 이뻐요. 마도카, 마도카 거 카드 처음으로 나왔고요. 뒷면은 이렇게. 이제 그 이거는 친구가 준 거는 아닌데 별자리 중에서 친구가 준 게 있어요. 근데 완, 엄청 이쁜 거거든요. 제가 솔직히 프레, 프리미엄 프레는, 프레카드는 솔직히 라임이가 제일 많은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친구가 줬어요.
제가 엄마한테 부탁해서 일본 카드를 만약에 살 수 있으면 오면은 여러분들한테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임, 프레 카드는 라임이 다음에 세라인 것 같은데, 근데 진짜 프레 카드 많은 거는 라임인 것 같아요. 제가 유리 일기 프레 카드 있었거든요. 그거랑 그 이거 스타 페스티벌 세트하고 바꿨어요. 이것도 친구가 준 건데 이거는 소라. 제가 소라랑 같은 별자리거든요. 천칭자리. 그리고 제가 소라를 엄청 좋아해요. 보헤미안 스카이. 그 다음에 이거를 친구가 줬어요. 풀셋으로. 완전 완전 너무 기뻤어요. 진짜. 제가 진짜 보라랑 소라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유리 거. 이거는 다른 친구가 줬어요. 삼 학년 때. 제가 지금 사 학년이거든요. 이거를 지금 다 줬어요. 그 친구가. 이거랑 다른 것도 있는데 두께가 엄청났어요. 이거는 그 마리아, 마리아 건데 제가 이거를 따라 그린 적이 있는데 그거를 코팅을 안 해가지고 다 구겨져가지고. 오로라 캐슬. 이거 뒷부분에 이거 있어요. 유리의, 유리가 무슨 자리예요? 유리가 무슨 자리인지 모르고 유리랑 슈 별자리 아시는 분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는 그 뭐냐 그 세트 사가지고 들어있던 건데 아닌가? 내 기억인 것 같아. 프림 밀리터리 세트, 커니 밀리터리 세트. 그 다음에 이거는 더블인 캠페 서머 나이트문 세트. 진짜 이거 샀을 때 엄청 기뻤어요. 서머 나이트 미라클 세트, 솔레이오, 써니 카투샤, 선샤인 원피스, 선라이즈 원피스, 선셋 원피스, 써니 부츠, 트라이 스타 헤어 코사지. 아 이거 트라이스타 캠페인이에요. 마젠타 트리오 원피스, 옐로우 트리오 원피스, 시안 트리오 원피스, 트라이스타 하일, 스타니스 캠페, 라임이, 마리니, 보라. 이거는 일기에 있던 거. 유리, 이것도 일기에 있던 거고, 슈, 마리니, 아니, 마, 아니, 아우, 누구였지? 에이미, 체리, 루나, 마린, 보라, 유이. 유이 카드는 친구가 줬어요. 아, 소개했던 거구나.
이제 카드 소개 끝나는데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다른 걸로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미밤 오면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아유, 소개가 좀 늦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제 생일날 어디 여행 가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